안녕하세요. 생기 채널의 가이아입니다. 오늘은 취미가 필요한 이유 3가지에 대해 알아볼게요. 우선 첫 번째 이유는 해소예요. 개인마다 차이는 있지만 우리는 모두 공격성, 화, 스트레스 등을 갖고 있잖아요. 이것들을 해소하는데 취미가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작은 활동이라도 취미를 갖는 것이 삶을 건강하게 사는 데 필요해요. 취미가 필요한 두 번째 이유는 행복과 관련이 있기 때문인데요. 이와 관련된 내용이 국제학술지 네이처 신경과학에서 실린 적이 있는데 이 연구와 연구 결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미국 뉴욕대 연구팀은 참가자들을 모집해 GPS 장치를 부착한 후 3, 4개월 동안 매일 긍정적, 부정적인 감정 상태에 대해 보고하도록 하는 실험을 진행했어요. 그 연구 결과 하루에 더 많은 장소에 방문하고 평소와 다른 위치에 많이 방문한 사람들이 더 많은 행복감을 느꼈다고 해요. 이에 캐서린 하틀리 박사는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활동을 할수록 더 행복하다고 느낀다고 발표했는데요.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활동, 즉 일상을 풍부하게 해줄 취미 활동은 행복과 관련이 있으므로 우리가 행복을 원한다면 취미는 필요한 활동이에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는 제 경험에서 나온 깨달음과 관련이 있어요. 저는 우울증을 앓았었어요. 현재도 정신과에서 상담을 받고 있고 약도 꾸준히 복용 중에 있죠. 덕분에 지금은 많이 좋아졌지만 우울증이 심했을 땐 모든 활동이 무의미하다고 생각했던 적도 있었어요. 무슨 행동을 해도 어차피 다시 우울해질 것이고 고통스러워질 것이고 그리고 어차피 언젠가 죽을 텐데라며 매사 비관적이었어요. 여러분도 행복하자고 했던 행동들이 왜 행복의 결과를 낳지 않냐며 원망했던 적 있으신가요? 저는 스스로에게 영원한 행복을 약속하곤 했었어요. 자기계발서대로 하면 영원히 행복해지겠지. 명상을 하면 지금보다 행복해지겠지 하면서 말이죠. 하지만 이 모든 영원한 행복의 약속은 항상 저를 배신하는 결과를 가져왔어요. 행복을 위한 행동은 일시적인 행복감을 줄 뿐 영원히 행복에 취해 있을 수는 없던 것이었죠. 그래서 저는 제 모든 활동에 비관적이었어요. 그렇다면 행복을 쫓지 말아야 할까요? 약을 복용하고 정신과에서 상담을 꾸준히 받아온 덕분인지 어느 날 문득 행복을 쫓지 않으면 행복할 일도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나 행복을 쫓되 그 행복이 영원하지 않을 것임을 앎에도 다시 힘든 순간이 올 것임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쫓겠다 라는 생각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행복을 쫓으려고 해요.
이런 깨달음과 다짐 이후 내가 행복을 가질 수 있는 큰 영역 중 하나의 취미가 있음을 알게 됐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취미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어요. 지금까지 취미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이 영상으로서 여러분이 취미를 갖고 이로 인하여 활력을 갖길 바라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더 생기가 함께하길 빌며 영상을 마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